골프딜은 다양한 골프용품을 사고팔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온라인 통신 판매 중개 플랫폼입니다. 새 상품뿐만 아니라 중고 골프 클럽 및 용품까지 폭넓게 취급하며 드라이버, 아이언, 퍼터 등 각종 클럽부터 골프공, 골프화, 골프백 등의 용품까지 다양한 카테고리의 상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판매자와 구매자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필요한 골프 장비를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베스트 상품 코너를 통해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프딜 대표 상품 카테고리입니다. 첫째 드라이버는 골프 클럽 중 가장 멀리 보내는 데 사용되는 클럽입니다. 베스트 골프 클럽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아이언입니다. 그린을 향해 공을 보내거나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하는 클럽 세트입니다. 베스트 골프 클럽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으며 낱개 아이언 판매도 있습니다. 셋째 퍼터입니다. 그린 위에서 홀에 공을 넣을 때 사용하는 클럽입니다. 베스트 골프 클럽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넷째 골프공입니다. 골프 경기의 필수적인 용품입니다. 로스트볼부터 이 피스, 삼 피스, 사 피스, 오 피스 등 다양한 종류를 취급하며 베스트 골프용품 카테고리에도 있습니다. 다섯째 골프백입니다. 골프 클럽과 용품을 담는 가방입니다. 캐디백, 보스턴백, 하프백, 스탠드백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베스트 골프용품 카테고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골프에 필요한 용품 골프딜과 함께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